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에서를 술술 풀어보는 송국건의 혼술 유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후에 인사드립니다. 자, 두 달이 더 지났죠. 그 석 달이 다 돼가는데 지난 사일공 총선에서 그 결과 중에 어 제가 가장 지금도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 조국이 만든 조국 혁신당이 비례대표에만 후보를 내서 열두 석을 가져간 일입니다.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데 어 결국은 뭐 친명, 비명, 그 좌파 진영 안에서 그렇게 싸우는 과정에서 좀 이삭 죽기를 했다. 자, 그런 분석이 있었고, 또 하나는 음, 그 친문, 문재인이 계속 조국에 대해서 뭐 마음의 빚이 있느니 또 양산으로 불러서 뭐 격려를 하고, 또 이 사실상 그 문재인이 이재명에게 훈수를 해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유지가 되는 바람에 조국이 비례정당, 음, 지역구는 단 한 명의 후보도 내세우지 않는, 그리고 비례대표만 내세워서 열두 석을 가져가는 상황이 있었고, 그래서 이제 문빠라고 하는 문재인 지지층, 그리고 또 호남, 호남에 오래냈죠. 호남을 중심으로 그 이재명의 민주당보다 더 세게 윤석열 정부를 공격을 하고 해서 어쨌든 이 정당 지지율 이십사 퍼센트 득표율이죠. 이십사 퍼센트 득표를 해서 열두 석을 가져가는, 어, 그런, 어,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났는데, 자, 지금 거의 두 달 한 이십 일 정도 됐나요? 이거 완전히 지금 다 까먹었죠. 다 까먹어버렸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그때 득표율이었는데, 이 친명 비명의 이사죽, 그 대결에서 나온 그 파생된 이삭줍기, 이 호남 중심으로 또 친문, 어, 중심으로 이렇게 가져갔던 건데, 이거 지금 다 까먹고, 어, 여론조사를 봐, 보면은, 어, 지금 그냥 바닥을 기어다니고 있습니다. 여론조사가 열두 석, 열두 석을 가지고 있는 제삼 당인데 아무런 존재감이 없죠. 존재감이 없이 이 활동을 하니까, 아, 활동을 거의, 거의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냥 열두, 일전에 이준석이 열두라니까 생각이 나는데, 이준석이 대구의 국회의원 열두 명, 열두 명을 앉아서 밥만 먹는 비만 고양이 이렇게 표현을 해, 하고 막 조롱을 했죠. 그때 민주당, 아, 국민의, 아, 죄송합니다. 대구의 국민의힘 의원들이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못하고 그러고 있었는데, 어, 지금 이 열두 명을 생각하니까 지금은 조국당의 열두 명 국회의원이 앉아서 밥만 먹는 열두 마리 살찐 고양이다. 그런데 이, 그 밥, 밥을 우리 국민이 주는 세거, 세, 세비로 먹고 있습니다. 우리 세금 낸 그걸로 세비 받아서 먹고 있습니다. 자기들 열두 명만 먹는 게 아니고 각 국회의원실에 아홉 명, 각각 아홉 명의 참모들이 다 우리 세금으로 월급 주죠.
그리고 또 거기 뭐 집기, 그리고 무슨 뭐 다른 여러 가지 혜택들 많습니다. 뭐 국회의원이 가지는 혜택이 뭐 이백 가지다 뭐 이런 말까지 있는데, 그거 전부 다 우리 국민 세금으로 주면은 이 한 달에 수십억 원씩이 이 사람들에게 어, 들어가는데 아무 일도 안 하고 겨우 한다는 일이 이 하고 허구한 날 윤석열 대통령 거의 스토킹, 뭐 하루에 몇 번 뭐 에스엔에스 글을 올려서 조국 같은 경우는 윤석열 대통령 스토킹을 하고, 또 한동훈, 어 뭐 특검, 한동훈 특검 뭐 해서 또 스토킹을 하고, 이 윤석열과 이 조국 만나고 나서 무슨 뭐 윤석열 대통령은 뭐 한마디 했는데 나는 웃지도 않았다 뭐 이런 식의 에스엔에스 글이 나오려고 정말 한심한 그런 활동을 지금 의정 활동이라고 하니까 지지율이 그 득표율은 이십사 퍼센트였는데 지금 두 달 남짓 사이에 반타작, 삼분의 일 타작만큼 났습니다. 갤럽이 음, 지난 십팔 일부터 이십 일 실시한 조사에서는 조국당 지지율이 구 퍼센트, 한 자릿수입니다. 총선 직후 뭐 십사 퍼센트까지 올랐지만 두, 이 개월 만에 한 자릿수로 떨어졌고, 리얼미터 최근 조사에서도 이십 일, 이십일 조사에서도 음, 십 점 칠 퍼센트, 총선 후 최저치 이십사 퍼센트 득표를 해놓고는 지금 십 점 칠, 구 퍼센트, 구 퍼센트까지 내려가고 막 바닥으로 치-, 내려가고 있습니다. 뭐 하나 하는 일이 없기 때문이죠. 지금 이런 뭘 이 사람들 안에 뭐 항우나 뭐 말썽 많았던 뭐 울산시장 선거 그, 가, 그, 그 청와대에서 하명 수사했던 항우나 박은정, 그 남편 이종건 그때 변호사 뭐 이십억대 뭐 전관예우 이거, 신장식 그 여러 가지 말썽을 일으키고 있는 김준형, 어, 반미주의자인데 애들은 미국 국적인 김재원 그때 뭐 가수였죠. 뭐 또 차규건 그때 그 출입국 센터장인가 그거 하면서 또 수사를 받았던 이런 사람들이 다 앉아서 아무 일도 거의 안 하고, 어, 세비만 축내고 있습니다. 당직자가 누군지 대변인지, 대변인이 누군지 이거 전혀 알지도 못합니다. 자기들은 대변인이라고 있지만은 활동을 안 하니까. 어, 그, 그, 이런 상황인데 조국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바닥, 지금 지지율이 바닥을 기르고 있는데 뭐라고 했냐면은 기자들과 만나서, 어, 오늘입니다. 기자들과 만나서, 어, 기자들이 왜 이렇게 지지율이 떨어지느냐 물어보니까는 아, 뭐 정책 부분에서는 덜 개발된 게 많은 것이 사실. 덜 개발된 게 아니고 아예 정책은 신경도 안 쓰죠. 그냥 윤석열 한동훈 스토킹만 하고. 그러면서 지금은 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태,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바닥은 무슨 바닥, 지금 바닥을 기고 있죠.
정말 열세 명이 세 배 가까운 정도인데 지금 제삼 당으로서 아무런 역할도 하지 않고 흔적도 없고 유일하게 하는 게 윤석열 대통령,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때리는 거. 어, 윤석열 대통령과 관련해서는 이 뭐 김건희 특검 하겠다, 뭐 김건희 수사하라, 뭐 그, 그 구호나 계속 외치고 있습니다. 이 정경심, 입시 비리로 정경심 실형 산 것, 그 안 갚음하는 거죠. 한동훈 특검하겠다. 이것은 자기 딸 조민 안 갚음. 자, 그것 외에 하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또 그, 그거를 하기 위해서 또 본인도 곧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이 나면은 바로 구속돼야 되니까는 어떻게 하든지 정권을 무너뜨려 보려고 임기단축 개헌 이런 이야기나 하고 막 탄핵 입에 달고 살고, 어, 그 상황에서 오늘 두 시에 이 조국이 또 뭔가를 발표를 한답니다. 발표를 하는 게 뭐냐면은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하는 것을 골자로 하는 검찰청 폐지 법안. 참 오래도 걸렸네요. 이게 당선되고 나서 바로 그날 열한 명 쭉 이끌고 대검에 가가지고 검찰청 해체하라 막 구호를 외치더니 또 법안을 만든다고 만들었는데 검찰청 폐지 법안. 이 검찰청을 해체를 시켜버리고 중수청, 그러니까 중대범죄수사청이죠. 그리고 기소를 담당하는 공소청으로 분리한다. 다음 주 발의할 방침이다. 뭐 혁신당이 또 민주당보다 한 발 앞서 검찰청 폐지 법안을 꺼내들었다. 음, 차별화를 강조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것이 마치 이제 존재감을 부각시키려는 것이다. 이런 언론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일공 총선에서 지민비조, 지역구는 민주당, 비례대표는 조국 혁신당, 이렇게 해서 열두 석을 거머쥐었지만 총선 이후 완전히 바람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때 좌파 진영 사이에서 이재명도 싫고 뭐 이런 유권자들이 표를 줬는데 그 이후에 뭐 하는 게 있어야지 지지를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지지율이 말씀드린 대로 완전히 바닥으로 어, 내려앉은 상황이고, 이, 앉아서 밥만 먹는 열두 마리 살찐 고양이가 된 지금 상황인데, 자, 조국 이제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을 하면 구속이 되는데 이것도 왜 이렇게 늦어지는지 뭐 설명이라도 있어야 됩니다. 대법원에서 보통 부에 배당이 되면은 지금 대법원 삼 부에 배당이 됐죠. 삼 부에 배당이 되면은 이 일반인 같은 경우는 한 달, 어, 늦어도 두 달 사이에 확정 판결이 되는데 이게 사일공 총선 다음 날 사월 십일일 그 대법원 삼 부에 배당이 됐죠. 그런데 이렇다 저렇다 지금 말이 없습니다. 도무지.
이 두 달하고 이십 일 거의 석 달이 다 돼가는 상황인데 여전히 이 말이 없는 상황입니다. 이게 어떻게 어, 대법원에서 심리가 되고 있는 건지, 언제쯤 선고를 할 건지, 그리고 빨리 선고를 해야 되는데 어쨌든 뭐 언젠가는 그 짧은 시간 안에 선고가 되겠죠. 이게 어 무슨 뭐 재판부 기피 신청 이런 것도 지금 있는 것도 아니고 전원 합의체로 돌린다는 말도 없고 하면 뭐 삼 부에서 빨리 판결을 내려야 됩니다. 어, 그 조희대 대법원장도 이 부분에 좀 많은 신경을 써야 되는 시점인데, 조국이 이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 나서 구속되면은 이 사람들 나머지 열한 명 또 한 명 그 누군가 또 승계를 하겠죠. 그 열두 명 다시 열두 명이 되는데 예비 후보가 있으니까는 이 사람들이 과연 뭘 할 수가 있을까? 지금 조국이 있는데도 황운하, 박은정, 신장식, 김준형, 김재원, 차규근 아무 하는 일 없이 그냥 세비만 받아먹고 있습니다. 월 수십억씩 그 참모들 아홉 명하고. 근데 조국이 또 없어지면은 그럼 이 사람들이 과연 어, 자기들끼리 또 조국 혁신당, 조국도 없는 조국 혁신당 그 간판 아래서 그냥 세비만 받아먹고 있을지, 아니면 또, 어, 뿔뿔이 흩어져서 민주당 가고 또 뭐 그렇게 할지. 어쨌든 이 열두 명, 이 임기가 사 년이 보장이 되어 있죠. 자, 이 임기 사 년 동안 정말 전체 국회의원이 삼백 명인데 그 중에서 열두 명은 전혀 쓸모없는, 겨우 한다는 게 어떤 정치적 구호나 외치면서 뭐 검찰청 해체, 뭐 윤석열 탄핵, 한동훈 특검 이렇게 하는 집단으로, 그러니까 이십이 대 국회에서 섬이 돼버린 조국 혁신당입니다. 섬이 되고 있는, 되어버렸고 되고 있는 조국 혁신당. 그 조국이 거기다가 구속이 되고 나면은 이것은 뭐 가라앉아 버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사일공 총선 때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득표를 한 조국당의 오늘 현재 상황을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송국건의 혼술이었습니다.